재수 결심을 한 후 비용 문제를 걱정할 수밖에 없었는데
팀플 장학을 통해 제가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팀플 장학
공부할 때 경제적 부분에 대한 부담감을 상당 부분 덜 수 있었고
유월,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를 일정 수준 이하로 못 보면 혜택 대상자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슬럼프가 올 때 동기부여가 되기도 했습니다.
육 단계 커리큘럼의 가장 큰 장점은
지금 단계에서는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지, 어디까지 공부가 되어 있어야 하는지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기초부터 다시 시작하는 육 단계 커리큘럼 덕분에 어렵지 않게 수업을 따라갈 수 있었고 그 결과 유월 전까지 깔끔하게 기초를 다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 각종 지금까지 배운 개념들을 활용하는 방법과 문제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 더욱 심화적인 내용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실력을 쌓을 수 있는 탄탄한 토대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단계별로 달라지는 교재 또한 다양한 유형과 적절한 난도의 문제를 접하게 함으로써 수능 공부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후반에는 여러 번의 실전 모의고사 경험을 통해서 실전 대비 능력도 키울 수 있었습니다. 퀄 모의고사는
신유형.
준킬러 및 킬러 문제를 대비하는 데 퀄 모의고사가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풀다 보니까 확실히 퀄리티가 좋은 모의고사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 시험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풀어야 했기 때문에 실전 감각을 익히고 유지하는 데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주기적으로 시행하였기 때문에 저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자주 가질 수 있어서
어떤 실수를 했고 어느 부분에서 시간을 허비했는지를 생각함으로써 저번 주에 한 실수를 계속해서 기억하며 시간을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메가대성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는
실제 시험장 분위기처럼 조성해
실전 감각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실전 감각
경쟁자 대비 나의 약점과 강점, 문항 유형별 정답률, 그리고 대학 라인까지 나와 있어서
성적표 덕분에 객관적인 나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었고
모의고사가 정기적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슬럼프에 빠졌을 때 어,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는 아주 큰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일 수학 삼십 제는 하루 동안 일정량의 문제를 풀게끔 동기부여가 된다는 점에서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 풀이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상세히 써내려감으로써 풀이 과정에서 부족한 부분을 점검하고
같은 개념이 사용된 문제들을 비교해가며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문제를 스스로 분류하여 놓으니 시월쯤에 가서는 개념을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복습할 수 있었고 제가 모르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었습니다.
일일 수학 삼십 제를 가지고 하루에 적어도 수학 문제를 삼십 개 이상은 풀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을 달성하지 못하는 날도 있었습니다. 목표를 달성한 날에는 성취감도 들었습니다.
메가 멘토 분들께서 저에게 할 수 있다고 항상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메가멘토
격려의 말과 때로는 현실적인 조언으로
재수 초기의 열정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었고 저에게 가장 잘 맞는 입시 방법을 알 수 있었습니다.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상담해 주시고 관리해 주셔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공부에만 집중.
최선을 다하되 원하는 것을 이룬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며 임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내가 잘 될 거라고 믿고 믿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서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능장에서만큼은 내가 여태까지 흘린 피땀을 믿고 또 자신감을 잃지 않는다면 꼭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방식을 믿고 따라가다 보면 개인마다 상승의 폭은 다 다를 수 있지만 성적이 오르지 않는 학생은 없을 것이라고 보장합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는 여러분이 좋은 결과를 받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